자, 보실게요. 일단 우리 여기서부터 이제 드디어 미분법 단원에 들어갑니다. 중단원 2고요. 아, 대단원이죠. 대단원 2 들어가는데 대단원 2가 꽤 길어요. 여러 가지 함수의 미분, 여러 가지 미분법, 도함수의 활용까지 해야 돼서 거의 100페이지? 150페이지 가량일 건데, 아, 100페이지 정도 되려나? 어디까지냐? 얘가 56페이지니까 그러네. 한 100페이지 되네요. 한번 열심히 달려봅시다. 알겠죠? 민기씨 잘 들으셔야 돼.
네.
오케이, 자 볼게요. 자, 지수함수와 로그 함수의 극한인데 우리 지수함수 옛날에 그렸던 거 기억할까? 요것만 빨리 복습 한번 할게. 우리 민기를 위해서.
네.
자, 만약에 y는 a의 x제곱 이렇게 되어 있는 형태가 지수함수의 형태고, 기억하니? 요 밑의 범위에 따라 첫 번째 a가 만약 1보다 크고 두 번째는 a가 0이랑 1 사이에 있을 때 이렇게 구분됐던 거 기억할까?
네.
지수함수는 밑은 절대 음수거나 1일 수는 없습니다. 알겠죠? 지수함수에서 밑은 절대 음수일 수도 없고 1이어도 안 돼요.
네.
알겠죠? 자, 요때 요 지수함수는 점근선이라는 애가 존재한다. 마치 유리함수처럼. 그죠? 그리고 민기야, 여기다 0 한번 넣어봐.
네. 0,
a의 0제곱은 몇이게?
2.
1이죠. 그죠? 그래서 지수함수는 밑과 관계없이 0,1이라는 점은 무조건 지납니다. 기본형 기준으로.
네.
그죠? 그리고 밑이 1보다 클 경우에는 x축을 점근선으로 하면서 이렇게 증가하는 형태의 함수의 형태를 띱니다.
네.
알겠죠? 다음 밑이 0과 1 사이에 있을 때는 이번에도 마찬가지 어디는 지나고요. 0,1은 지나실 거고요. 근데 감소하는 형태를 띠고 얘도 점근선은 오른쪽으로 가까이 가깝게 붙게 된다. 기억하실까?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y는 로그 a의 x, 요 함수가 로그 함수인데 민기야, 너 로그식 알아? 봐봐, 내가 보여줄게.
네.
어렵지 않아, 금방 해. 2의 4제곱이 몇이야, 민기야?
4의 제곱이요.
이렇게 삐딱하게 살아가지? 16이지? 4의 제곱도 맞는데 <laughs> 너무 <laughs> 너무 뭐랄까? 고차원적인 대답을 했네.
네.
16이잖아, 그치?
네.
내가 얘를 로그식으로 표현을 해볼게, 알겠지?
네.
우리 옛날에 요걸 뭐라 불렀어?
2요.
아, 그치? <laughs> 2가 맞는데 그 지수식에서 밑에 있다고 해서 밑이라고 불렀던 거 기억나?
네.
얘를 밑이라고 불렀고 여기 자리를 지수라고 불렀고, 그치?
네.
얘는 이름이 없었지?
네.
그치? 근데 얘도 이제 이름을 붙일 거야. 얘는 진수예요, 진수.
네.
알겠어? 그럼 요거를 맞춰서 내가 로그식으로 바꿔보자면 잘 봐. 로그 여기다 조그맣게 밑을 적는 거예요.
2.
2에 그 다음 진수를 적는 거야. 16은 4다. 이렇게 바꿀 수 있어.
오케이? 결국에 지수식에서 파생된 게 로그식이고요.
네.
몫을 지수로 하는 식이 로그식이에요. 알겠어? 그럼 민기가 한번 해봐. 3의 x제곱이 n이다. 이렇게 돼 있어.
네.
얘를 로그식으로 표현해봐.
로그 3 n x.
로그 3의 n은 x다. 이렇게 바꾸시면 돼요.
네.
아시겠나요? 자, 그럼 잘 봐.
네.
이제 로그 a의 x 요 형태, 로그식을 띠고 있는 얘의 함수를 그릴 건데 얘도 범위는 똑같아요. 밑의 범위 a가 1보다 클 때랑 두 번째는 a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 이렇게 갈립니다.
네.
기억하실까요? 자, 근데 잘 봐. 우리 이 생각을 하는 거야. 아까 지수함수는 무슨 축이 점근선이었어?
X.
X축이 점근선이었죠. 그쵸?
네.
한없이 닿지는 못하고 한없이 가까워지는 선, 그죠? 얘는 무슨 축이 점근선이 된다?
Y.
Y축이 점근선이 됩니다. Y축이 점근선이 돼서 얘도 똑같은데 봐봐 민기야. 내가 x한테 1 넣잖아?
네.
그럼 a의 몇 제곱이 1일까?
Y 제곱이요.
모든 수의 몇 제곱이 1이야?
1이요. 아니 0.
0제곱, 그치? 그래서 진수에 1 들어가면 무조건 y값은 0이어야 돼.
네.
알겠어?
네.
기억하세요. 그래서 얘는 무조건 어딜 지났다?
0.
1,0이라는 점은 무조건 지납니다.
네.
이해될까요? 그리고 밑이 1보다 클 때는 y축을 점근선으로 이렇게 증가하는 형태로 그려진다. 알겠습니까? 다음 밑이 0과 1 사이에 있을 때는 어떤 형태?
감소.
감소하는 형태로 그려집니다. 어디는 지나는 상태로?
0. 아 0.
1,0은 지나는 상태로 이렇게 감소하는 형태로 그려진다. 알겠죠?
네.
기억하셔야 돼요. 알겠죠? 요거 베이스로 한번 가볼게요. 보겠습니다. 자, 지수함수의 뭐다? 극한입니다. 극한. 자, 보시면 x가 양의 무한대로 갈 때 혹은 x가 음의 무한대로 갈 때를 확인을 할 건데요. 보시면 y는 a의 x승 이렇게 돼 있죠. 그쵸? 첫 번째, 밑이 1보다 크면 증가함수죠. 요 함수라는 거예요. 그쵸? 얘를 따라서 양의 무한대로 계속 보내봅시다. x값을 양의 무한대로 보내겠다는 건 이 방향으로 쭉 태워 올려보겠다는 거잖아. 그치? 그럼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게 된다. 근데 음의 무한대로 보내볼게. 이쪽으로 계속 따라가. 그치? 그럼 얘는 한없이 x축에 가까워지겠죠. x축에서의 y값은 몇이니까? 0이니까 0에 수렴하게 된다 인 거예요. 이해됩니까? 또 0과 1 사이에 있을 때는 그래프가 요 형태죠. 감소하는 형태. 맞아? 이번엔 거꾸로 음의 무한대로 보내면 발산, 양의 무한대로, 그치? 양의 무한대로 보내면 0에 가까워진다. 이해되겠습니까? 양의 무한대로 보낼 때 0에 수렴, 음의 무한대로 보낼 때 양의 무한대로 발산, 이 형태를 띠게 된다 인 겁니다. 이해될까 안 될까?
네.
자, 그리고요. 자, 지수함수 y는 ax제곱 요거 있죠. 얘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야. 끊기지 않아요. 계속 이어지죠. 그쵸? 그래서 특정 지점으로 다가갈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근데 우리가 우리 수투에서 배웠죠. 함수가 연속이면 특정 지점으로 다가가는 극한값이나 함수값이나 똑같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그냥 r로 다가간다 치면 그냥 x자리에다가 r을 대입해 놓은 요 함수값과 같은 값을 띠게 된다라는 겁니다. 예시로 만약에 여기 어디쯤이 마이너스 2래요. 오케이? 그러면 limit x가 마이너스 2로 다가갈 때 a의 x승 이렇게 하잖아요? 특정 지점이죠. 그쵸? 그냥 요거 여기다 대입하면 끝이라고요. 오케이? 얘는 a의 마이너스 2 제곱 요 형태로 수렴한다. 알겠습니까?
네.
됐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다음 밑에 로그 함수의 극한입니다. 맞아? 로그 함수도 똑같아요. 근데 로그 함수는 음의 무한대로 가는 건 보지 못해요. 보지 않아도 돼요. 왜요? 음의 무한대까지 가지 못해요. 왜? 무슨 축이 점근선이라?
Y.
y축이 점근선이라 이쪽으로 못 넘어간다고요. 이해됩니까?
네.
그래서 뭘 볼 거냐? 0에서의 우극한을 봅니다. 0에서의 우극한이라는 건 0이라는 지점의 오른쪽으로 다가오는, 그치? 0의 오른쪽에서 다가오는 걸 뜻하죠. 그쵸? 그래서 a가 1보다 클 때, 즉 증가하는 로그 함수일 때죠. 이때는 첫 번째 양의 무한대로 보내면 터져요. 근데 0에서의 우극한을 보자면 계속 이렇게 따라 들어오겠죠. 그럼 계속 아래로 내려가죠. 그래서 음의 무한대로 발산하게 된다라는 점입니다. 됐습니까? 다음 <clears throat> 밑이 0과 1 사이에 있을 때는 얘가 감소함수죠. 그럼 이번에는 0에서의 우극한을 태우면 이렇게 들어오는 거잖아. 이쪽으로 들어오는 거니까. 맞아? 양의 무한대로 터지겠죠. 또 양의 무한대로 보내면 이렇게 내려가죠. 그래서 그때 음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coughs> 됐나요? <coughs> 끝입니다. 그리고 로그 함수도 양수, 양의 실수 전체 집합에서는 연속이죠. 맞아? 그래서 특정 지점으로 다가가면 그냥 대입해도 괜찮다 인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문제 풀러 갈게요. 오늘 여기 필수 예제 2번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필수 예제 1번인데, 자, 다음 극한값을 구하시오 라고 돼 있어요. 극한값을 구하래요. 그죠? 너네 이거 함수 그릴 수 있어요?
아니요.
지수 함수긴 한데 못 그리죠? 그래서 어떻게 풀 거냐면 잘 봐요. 형태를 변형시킬 거예요. 자, limit x가 양의 무한대로 가죠. 그죠? 근데 우리가 사실 이거를 비슷한 걸 한 적이 있어요. 앞에서.
밑이 큰 거.
맞아요. 등비수열의 극한에서 요걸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분모 분자를 누구로 나눠준다 해요.
3에
3의 x제곱으로 나눠주는 겁니다. 오케이? 그러면 얘는 몇이 되고? 1 될 거고 얘는 3분의 2의 x제곱 되겠죠.
네.
다음 얘는 몇이고? 1 될 거고. 맞아? 그럼 얘도 수렴하고 얘도 수렴하고 이제 얘도 수렴하는 범위로 들어온 거예요.
네.
왜? 밑이 0과 1 사이에 있잖아.
네.
맞아? 그럼 얘도 양의 무한대로 보내면 얘는 몇에 수렴?
0.
0으로 가게 된다. 그쵸? 그러면 값 더해서 몇이라고 써도 괜찮다.
1.
1이라고 써도 괜찮다. 알겠어?
네.
이게 정석풀이고요. 다음번에 나오면 밑에 절대값이 큰 거. 얘는 얘 앞에 요 2x제곱은 3의 x제곱 앞에서는 짜발이에요.
아,
계산할 필요 없다. 그쵸? 그래서 얘네 밑에 절대값이 큰 거에 계수비 1분의 1이죠?
네.
그래서 이렇게 빨리빨리 풀어낼 겁니다. 알겠습니까?
네.
자, 얘도 마찬가지인데 여기도 보시면 봐봐. 별 어려울 거 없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음의 무한대로 가죠.
네.
그죠?
네.
그럼 음의 무한대로 가는 상황을 상상해서 푸셔도 괜찮아요. 알겠죠? 괜찮은데 그냥 한번 풀어볼까? 너 얘 어디로 가는 줄 알아? 얘?
1.
얘는 0으로 가요.
0,
0.
밑이 1보다 크잖아요. 얘도
0,
0.
0으로 가요. 이해됩니까?
네.
근데 얘가 발산하고 얘도 발산해요.
네.
무한대로 갑니다. 이해돼? 그럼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랑 똑같으니 계수비로 계산해도 괜찮겠죠.
네. 네.
그래서 마이너스 1에 수렴한다. 이렇게 보셔도 괜찮고요. 우리 예전부터 음의 무한대로 가는 상황이 좀 귀찮으면 어려우면 치환했습니다.
치환,
x라는 친구를 마이너스 t라고 두면, 그지?
네.
그럼 t는 어디로 가게 되니까? 양의 무한대로 가게 되죠.
네.
그죠? 그래서 limit n이 t가 양의 무한대로 갈 때 5의 마이너스 t승, 그지?
네.
더하기 5의 t승 막 이렇게 해가지고 5의 마이너스 t승 마이너스 5의 t승 이렇게 바꿨죠.
네.
그죠? 그럼 요 친구들은 이게 사실 마이너스를 떼주면 얘가 5분의 1의 t승이랑 똑같죠.
네.
그죠? 그럼 얘 0으로 가잖아.
네.
0으로 가고 0으로 가고 얘네 둘 무한대로 가니까 계수비로 계산하셔도 괜찮다 인 겁니다. 됐습니까?
네.
자, 다음 얘입니다. 보세요. 5의 x제곱 마이너스 4x제곱이 있는 건 알겠어.
네.
근데 여기 누가 들어가 있어?
X,
x분의 2 전체 x분의 1제곱 돼 있지.
네.
멍청한 애들이 이거 이렇게 분배하거든? 분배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곱하기면요?
돼요.
분배해도 되죠. 지수법칙 가능하니까.
네.
네.
근데 얘는 뺄셈이에요.
어,
맞습니까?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할 거냐?
네.
들어보세요. 밑에 절대값이 큰 요 친구 있죠?
네.
네.
얘로 묶을 거예요. 오케이? 그럼 얘 어떻게 되게? 얘는 1 남겠죠?
네.
다음 얘는요?
5,
5분의 4의 x승 이렇게 묶이고요.
5분의 4의
네.
그 다음 밖에 5의 x승이 나간 거야.
5,
네.
이해돼요?
네.
그럼 이제 잘 보세요. 여기에 이제 누가 붙는 건데 x분의 1승이 이 전체 바깥에 이렇게 붙는 거예요.
x분의
네.
왜 X승이
이거 분배해보세요.
분배가
5x승이랑 1 곱하면 5x승 나오죠?
네.
그죠? 5분의 4x승이랑 얘 곱해보면 이거 밑에 약분되면서 4x승 남잖아요.
네.
맞죠?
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는 건데, 아, 여기서 이제 또 우리가 또 봐야 될 게, 보세요. 요 x분의 1승이죠. x분의 1승.
네.
그죠? 그 x분의 1승만 우리가 계산을 잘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봐봐. 이 전체에 x분의 1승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
네.
그쵸? 그러면 굳이 따지자면 요 항과 요 항은 곱해져 있는 거니까 얘 이렇게 분배돼도 되죠.
네.
네.
맞아? 그래서 한번 써줄게. 1-5분의 4의 x제곱에 x분의 1승 곱하기 5 이렇게 되죠.
네.
네.
맞습니까? 근데 요 안에 한번 봐주시면 x가 양의 무한대로 가잖아요.
네.
그쵸? 그럼 요거 있죠. 얘는 0으로 가요.
0.
맞아?
음,
그럼 1 빼기 0은 1이죠.
네.
네.
음,
그럼 아무리 x분의 1승을 하더라도 1이에요.
음.
아,
그쵸?
네.
그리고 얘는 5에 수렴한 거고요. 그럼 둘이 곱하면 되죠.
네.
그래서 얘는 몇에 수렴한다?
5, 5,
5에 수렴한다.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이해됐나요?
네.
오케이. 자, 한 장 넘어오셔가지고 여기 로그 함수의 극한 보겠습니다. 자, limit x가 3의 우극한이래요. 그쵸?
네.
맞아요?
네.
근데 여러분 여기 잘 보시면 얘가 x제곱 마이너스 9가 이렇게 진수 자리에 들어가 있고 여기 또 진수 자리에 x마 3이 이렇게 있죠.
네.
네.
맞아요?
4.
근데 로그식의 뺄셈이잖아요.
네.
네.
밑은 몇으로 똑같고요.
3으로.
3,
3으로 똑같고. 이럴 때 우리가 계산하는 방법은 진수끼리
나누,
나누면.
나눠주면 됩니다. 뺄셈 하는 방법은 진수끼리 뭐 해준다?
나누.
나눠준다. 그러면 x 빼기 3분의 얘 인수분해 되죠.
네.
X 플러스 3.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시면서 얘네가 싹 지워집니다.
X 마이너스 3.
이해될까요?
네.
네.
그럼 남는 게 로그 3에 x 플러스 3만 남죠.
네.
맞아? 요 함수는 뭐 굳이 하자면 로그 3의 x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입니다.
마이너스,
연속성은 보장이 된다고. 어디서? 3에서. 맞아?
네.
맞아?
네, 3에서 무슨 그, 뭐,
우리 요 그래프 한번 그려볼까요? 그릴 수 있어, 벤지요? 점근선은?
응? 적용선 X 1 3.
맞아요. x는 마3이에요. 위아래 평행이동은 없었죠.
네.
그죠? 여기 한 칸 오른쪽에 위치 3이니까 이렇게 증가하는 이런 형태로 그려진다고요. 여기는 x는 마3이고요. 그죠? 그럼 x는 3인 건 여기 어디쯤 있지 않을까요? 그럼 3에서의 연속성은 보장이 되잖아요. 연속이잖아요.
네.
그죠? 그러니까 연속일 경우에는 우리가 극한값 계산할 때 그냥 뭐 해도 괜찮다.
1,
대입하는 것처럼 계산해도 괜찮다. 함수값처럼. 맞죠? 그럼 요 3을 여기다 태워버리시면 됩니다. 그죠? 그럼 다음 뭐라고 나온다?
네. 로그 3의 6.
로그 3에 6 이렇게 나오겠죠.
네.
맞습니까? 그래서 얘가 정답이시다 인 거지. 됐나요?
네.
사실 연속성 보장 안 되면 여러분들한테 안 물어봐요. 알겠죠? 근데 굳이 조심했어야 할 점은 만약에 이 문제가 이거 이렇게 써놓고 limit x가 마이너스 3의 우극한이었다 라고 치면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
네.
마이너스 3의 우극한이면 이게 이렇게 들어와야 되죠?
네.
그쵸? 그럼 어디로 갔을까? 음의 무한대로 갔겠죠?
네.
맞아요? 그것만 조심하셨어도 괜찮지 않을까. 다음 이 두 번째 것도 해보겠습니다. 얘는요 무한대로 가요. 맞아?
네.
근데 그 전에 우리가 이걸 정리를 해야겠죠?
네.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얘 밑 2고 얘도 밑 2죠?
네.
그쵸? 그럼 정리해보면 로그 2에 2x 분의 4x 플러스 3 요 형태입니다.
2,
맞아요?
네.
우리 이거 그려요?
아니요.
못 그려요. 이거 합성함수예요. 그래서 요거 요렇게 요렇게 따로 분리만 한번 시켜볼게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2 플러스
2,
로그 2에 2 플러스 2x 분의 3 요 형태예요.
2 플러스
2,
맞습니까? 그죠? 그럼 우리가 당연히 이 그래프를 뭐 할 수 있으면 베스트인데, 그릴 수 있으면 베스트인데, 그치?
그림
그리지 않아도 풀 수 있어서 그래요.
x가 무한대로 가면
보세요. 들어보세요. 야, 밑이 2죠?
네.
그럼 이 로그 함수는 일단 계속 증가하는 형태를 띌 거예요. 여기 값이 커지면 계속 커져요.
네.
이해됩니까? 근데 그 전에 로그식이 그냥 없다고 생각하고 얘를 그냥 극한을 태워보는 거예요.
네.
이해돼요?
네.
그럼 2는 그대로 2겠죠?
네.
맞아? 얘는 어디로 갈까, 지우야?
0,
0으로 가겠죠? 그럼 얘는 어디에 수렴하게 된다?
2,
2에 수렴하게 돼요. 이해될까? 그럼 이 값은 몇에 수렴할까?
1,
2,
로그 2에 2에 수렴합니다.
1,
맞아? 그럼 로그 2에 2는 몇이게 민기야?
1,
1,
오, 맞습니다. 1이에요. 그래서 정답이 1이 될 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이해될까요?
네.
우리 여기 자습실 가셔가지고.